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엄마 보고 싶고 집 나오면 개고생이라고.
오빠. 어 깜짝. 아씨.
와, 부드럽고 진짜 맛있습니다.
냄새.
돼지 국밥 냄새가 나.
딴딴딴딴.
Kiss you is the dishes in the sink or the lack of a wink, or just because I love my life with you.
이 정도에서 이렇게 찍으면 거의 춤 때리는 거 아니야?
뭐 춤 걱정할 거예요? 할 거예요?
<laughs> 아니, 춤 걱정 안 해.
안녕하세요, 파인루트입니다. 오늘은 운일암반일암 국민여가캠핑장 놀러 왔습니다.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등유난로를 놔두고 온 거야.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다행히 여기 사장님이 난로를 빌려주셔가지고 그래도 얼어 죽진 않게 생겼습니다.
껴안고 잘 뻔했는데.
일단 텐트부터 칩시다.
And all those kisses every night. Why when you're away do I miss you? Is it just because I can't kiss you? Is it dishes in the sink or the lack of a wink? Or just because I love my life with you? We started ourselves a family. The boys, they came, one, two, three, and now they have little ones of their own, and half of them are halfway grown. I, I followed you around the world, and I still think you're the prettiest girl, and I got to dance with my best friend, so I'm the luckiest man that's ever been.
오, 몸매. 이거 알아? 그거 탄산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꾹 누르면 딱 흔들잖아. 근데 안에 압이 찬 상태인데 이렇게 꾹 눌러주면, 어, 씨발. 어, 엄청 작네, 장작들이.
가로대 나 그냥 딱.
아까 사장님 와가지고 그러는 거야. 캠핑, 캠핑 다니셨어요? 그러니까, 아, 전 처음이고요. <laughs> 친구가 할 줄 알아야 이랬거든.
Let's say the thing that we both know. Gonna take these words and make them stone. I know a place on the edge of town, where whiskey and the wind are the only sound. Let's make like a tree, grow some roots, do all the things that old folks do.
여기에 맞는 비지엠 없어가지고 쳐보나?
I need you and you need me.
이거는 엄마한테도 생기는 캠핑 유튜버 머리 크고 이러면은 이거 뭐 별로 준, 준비한 건 없는데 미국 애들이 먹고 싶어가지고 등심.
What else more could someone need?
냉장 등심,
그 다음에 저번에 경렬이랑 맛있게 먹었던 수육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수육 한 덩어리, 갈비살 있더라고 싸가지고.
돼지 갈비살, 오래
그니까 이거는 우리 최병섭 씨
청양 떡갈비. 얘 친구가 목포에서, 목포 동부시장에서 이거 직접 만드는 거예요. 이거 고기 엄청 많이 들어간 거고, 그냥 떡갈비도 있고 청양 떡갈비도 있는데 청양이 훨씬 맛있어요. 이거 흥분의 고기 천국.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동부시장 주차장 근처에 있으니까. 다음!
세척 사고 확실히 싸서 그런가 엄청 작아. 요거는 전복 낙지 한 마리 해물라면 몸보신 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네, 끝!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는 아이템인데 썸탄 대나무숯. 아, 또 유튜브는 한지 얼마 안 됐지만 캠핑을 엄청 자주 다니면서 고기 많이 먹었거든요. 여러 숯을 써봤지만은 이 대나무 숯이 진짜 불도 은은하고 엄청 오래갑니다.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이거 필수입니다. 이거 참숯보다 훨씬 좋아요.
불 앞에 있어서 그런가 춥다는 생각은 안 드네. 야, 뒤집고 싶은데 뭐 없냐? 아르바시 토하신다 또.
바람만 바람만 분다 이름은 부른다.
아, 부른다.
시작을 해볼까 이제?
떡갈비 하나 올리고 복떡갈비 하나 또 올리고. 와,
토마토가 어떤 맛인가 또 먹어봐야지.
안에 그 씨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노란색은.
아, 고자구만.
응. 아, 근데 파 냄새가 죽인다.
이제 오메 이렇게
터져버려, 터져버려.
살살 오르고 달래듯이 구워야 되구만. 여친처럼.
아, 미지의 존재?
어.
<laughs>
용이랑 거의 비슷한. <laughs>
자, 한잔합시다.
아따 됐어 이제.
아, 와, 떡갈비 진짜 맛있겠다. 방토도 다 익은 것 같네. 음, 맛있네. 얘 힘들어한다, 힘들어해. <laughs> 아, 와, 김 나는 거 봐. 짠.
짠.
와, 와, 이게 집에서 렌지로 돌리는 거랑은 식감이 다르네.
노란 게 맛있네.
아, 그래? 아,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이런 낙에 캠핑 오지.
와, 너무 좋다 진짜. 이것 때문에 캠핑을 하고 싶은데 치우는 게 일이라 가지고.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미국에서 건너온 소가 또 어떤 맛인가?
미국에서 태어나가지고 전북 진안에서 사라지는 거야.
나보다 낫네 그래도.
물 건너왔으니까.
어, 외국 여행도 가보고.
그게 부럽다. 술이 들어가도 안 취하는 느낌이지? 어떡하지?
이거는 이, 이 미국 소는 좀 두꺼운 맛에 먹는 건데 이거는 한우 돈 없어서 못 먹어서 먹는 것 같잖아. <laughs> 이렇게 미국 소가 이렇게 얇으면 되냐?
아, 후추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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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추.
이건 뭔 술을 그렇게 급하게 먹어보냐?
나? 나는 원래 좀 술 좀 급하게 먹어.
잠깐만. 아, 너무 춥다. 난로에 잠깐만. 사실 바람이 안 불 때는 좋았는데 왜 갑자기 바람이 부냐고.
그러니까 추워. 아, 나 되게 만족스러운데 지금.
어.
되게 고기도 맛있고
어.
다 맛있어. 너무 좋아. 야, 이거 완전 제대로네. 짠 한번 해주이소.
아, 뒤통수 씨.
좀만 참아.
아니, 너무 추워서 <laughs> 들어가고 싶은데 고기가 남았어. 요거는 왜 구웠냐? 야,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요?
내가 먹을게. 이렇게 추운데 고기는 맛있어.
안주 선정을 잘못했네. 그냥 쉘터 안에서 끓여 먹는 거 할걸.
미안하다.
와, 씨, 바람. 옆으로 치워. 옆으로 치워.
어, 찍어야지. 와, 진짜 맛있게 나온다. 으아, 추워, 씨. 들어와, 한잔해.
어? 그럴까?
한잔해. 어, 위하여.
어.
음.
떨리겠어?
아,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맛있는데? 나 진짜 맛있는데, 이거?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진짜 맛있는데. 너 한입 해.
아니, 싫어.
<laughs> 짠. 위하여.
배가 많이 남았냐?
그냥 먹는 거야. 맞네, 우리 술 남았네? 야, 그 계산, 계산 왜 영역인데?
저, 꿋꿋하게 마지막 한 점까지 먹어보겠다고 저기서. 네 감기 약값보다 고기가 덜 남았어.
아, 맛있는데, 어떡해.
미련한 놈. <laughs> 진짜 오늘 너무 춥네요.
아, 그래도 이거를 누군가 보고 있다는 거는 내가 어떻게든 살려서 <laughs> 올려본 걸 텐데 어떻게 올리게 됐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객기 부리지 말고 들어와야. 와, 이제 너무 추워서 술 생각도 별로 없고 그냥 침낭 안에 들어가서 요거 마가레트 하나면 될 것 같아. 이제 핫팩의 중요성도 알게 되고 깔깔이 깔바지의 중요성도 알게 되고 엄마 보고 싶고 집 나오면 개고생이라고. 그래, 객기 부리지 말고 들어와. 거기서 손 대고 있으면 뭐 열 나냐? <laughs> 근데 이 캠핑장이 항상 바람이 많이 부는 캠핑장이야. 근데 여름에 오면 얼마나 시원할까요, 여기가. 아, 여기 온다고 할 때 아, 호기롭게 아, 전현진이랑 입수나 한번 할까 그 생각했네. <laughs>
난 콜!
아, 난 싫어.
난 콜! 라스트 콜.
난 갑자기, 갑자기 뒷, 뒷골이.
일단 장비들을 안으로 집어넣어야겠어요.
나는 술, 너 보듯이 급하게 먹잖아? 딱 취해. 그래가지고.
아홉 시 반에.
자, 한잔합시다. 짠, 짠. 한잔합시다. 한잔합시다. 오, 한잔합시다. 안에 그 씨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그냥 먹는 거야. 안 취하는 느낌이지? 어떡하지? 좀만 참아. 아, 나 되게 만족스러운데 지금.
오빠.
어, 깜짝. 아씨. 어, 깜짝.
혼자 만족하고 자니까 좋아? 나쁜 새끼.
아. 미안하다.
영상 분량 뽑아줘야지 새끼야.
입,
혼자 즐기고 잤으면.
입수하라고? 가자.
니 어제 콜했어.
입수나 한번 할까?
난 콜.
아, 난 싫어.
난 콜. 어, 내가 입수한다 그랬다고?
음.
미친 거 아니야? 가자. 정신 차리러 가자.
조루 새끼.
당황했어.
<laughs> 혼자, 혼자 급하게 즐기고 잤어.
<laughs>
이.
얼마나 담가보려고? 그냥 세수하면 되는 거잖아.
어, 깜짝아.
다음날 아침이고요. 어제 얘가 또 혼자 즐길 거 다 즐기고 분량이라도 뽑아야 되니까. 계곡 아니겠습니까? 운일암반일암 하면.
점점 추워지는데 이제?
그래, 캠핑 나오면 이렇게 아침에 산책하는 거. 공기랑 진짜 좋다.
어, 아니 자면서 그 뭐냐 난로 그 냄새 때문에 좀 답답했는데.
어. 아, 원래 저렇게 매캐한 냄새가 올라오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나 이산화탄소 중독되는 줄 알았어.
인간극장.
딴딴딴딴. 아, 어디 막 내가 분명 기억이 없는데 입수한다고? <laughs> 왜, 왜 그랬을까? 어?
아홉 시에 그냥 잠든 놈이 뭔 정신이 있어갖고 그런 말 했을까? <laughs> 입수시키러 왔는데 와, 풍경 진짜 죽인다 여기.
와.
와, 진짜.
야, 입수는 아닌 것 같은데? 야, 지금. 야. 야, 지금 감각이 없는데 발에?
나도. 아, 잠깐만. 와, 뇌, 뇌 정지 왔는데. <laughs> 야, 한 남자가 있어. <laughs> 어.
아, 근데 진짜 와, 이쪽 깊다.
어. 그래도 저 거리보단 여기가 얼른 올라올 수 있고 낫지 않겠냐?
그럴까? 가스라이팅? <laughs> 와. 와. 샤워장 있는데 굳이 여기서 <laughs> 씻는 이유는
너의 조루 때문이지. <laughs>
뭐 그런 거기도 하고, 의미를 부여하자면 이제 새로운 한 해 새로운 각오로 <laughs> 어, 의미 부여해야지.
그래, 이 의미 부여를 좀 더 해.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좀 정신도 더 차리고, 운일암반일암 처음 왔는데 좋은 추억 남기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laughs> 와, 야, 깊어!
야, 이거 얼었는데 바지가? <laughs> 근데 한번 담그니까 담글만한데? 그래? 우와, 머리 아파. 아우, 정신이 확 드네 진짜. 와. <laughs> 아, 뒤로 넘어질 때 존나 당황했다 진짜.
어. <laughs> 역시 해병대는 다르구만. 이 정도면 어제 일찍 잔 값은 했다. <laughs>
어, 차고. 유리 깨진 소리 아니야? 아니 왜 화풀이를 거기다 해? <laughs>
이 나무가 무슨 나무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전 귀엽게 생겼는데.
진짜. 어, 왜 더 이상 안, 안 날아가지? 깨졌나?
조루 새끼. 힘이 없어. 어. 풍경이 입수만 하기엔 너무 좋네.
우리 벌써 한 시간 놀았어. 아홉 시 반이야 지금.
오늘 라면은 또 전복이랑 낙지 들어간 거니까 아침에 냉수마 잘하고
해장도 하고.
몸보신하고. 이 공기가 너무 좋아. 산골짜기 공기.
지금부터 여름 거를 예약을 할까?
<laughs>
<laughs> 글램핑을?
백숙 먹고 민박도 하고.
근데 백숙은 확실히 그런 식당에서 먹어야 더 맛있는 것 같아.
어, 백숙 옆에 나오는 김치들하고
어, 밑반찬들.
백숙에 맞는 익힘 정도로 나오잖아.
어, 맞아 맞아. 생지 안 나오지. 약간 익은지 나오지.
어, 그치, 살짝 익은 거. 자, 지금 시각 아홉 시 삼십오 분. 얼른 가서 라면 끓입시다. Let's get it!
Let's get it!
냄새는 좋다.
좋지, 좋지.
어.
내가 막 말했잖아.
<laughs>
되게 맛있는 냄새 난다고.
이 사과 맛있다. 열두 시간 가까이 육수가 빠진 거라.
음. 전복 한 마리, 전복 두 마리.
I got a letter this morning, boy.
오, 이 냄새 진한데?
Hey, hey, honey. I got a letter this morning, boy. Hey, hey, honey. I got a letter this morning, gonna see you when the sun goes down.
그치.
I couldn't read it for crying, boy.
와, 생각보다 크더라, 김치. 아빠가 사주셨는데.
Hey,
부드럽기는 엄청 부드럽겠다.
어, 찢어진 거 봐라. 이거 고기가 찢어져. 고기가 부서지는데 또 안쪽은 이렇게 뽀얘. 살이. 고기가 뽀얘 이렇게. 또 먹어봐야지. 이거는 먹어봐야 맛있는지 없는지 알지.
그래도 맛이 있겠지?
근데 우리가 유튜브니까 이거 그 대충 와, 부드럽고 진짜 맛. 야, 안에 해물이 들어갔는데
돼지국밥 냄새야.
어, 돼지 국밥 냄새가 나.
오케이.
먹어봅시다.
먹읍시다. 전복 하나에? 요거 전복 먹어.
전복. 제 니콘이 이래갖고 이래갖고 영상 하고 있어. 이런 게 사람들이 다 소니 쓰는 거지.
고기도 한번 먹어볼까? 여기 약 그건데?
이거 뭐냐? 개고기 먹는 느낌인데.
어, 그치, 그치, 그치.
괜한 짓을 했구만.
왜?
육수를 버릴걸. <laughs> 근데 너무 달아.
달고 국물이 느끼해.
느끼하다면서 잘 먹은다?
아, 잘 먹지. 난 배고팠나봐. 계속 들어가네.
이거 비위가 좋다. <laughs> 한 입 먹는 순간 생각했지. 아, 저기 음수통이 있어서
국물을 맛보고 싶은데 차마 용기가 안 난다. 야.
너 또 토하러 갈 수도 있어. <laughs> 그래서 오늘 선거일이라 사전투표한다고.
아, 맞네.
저 봐라, 저 커플들 아직도 반도 못했어.
적고 있냐? 그대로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게 중요해. 내가 뭐 하고 있으면 뭐라도 난로라도 어떻게 할 줄 알고 그러면은 좀 빨라. 내가 텐트 갤 때 어 텐트 뭐 하면 돼 이러면 겁나 오래 걸리는 거지. 이제 둘이지만 둘이 아니여. 나한테 팔이 하나 더 달린 것 뿐이지. <laughs>
<laughs> 비유가 딱이네. 야, 한 번만 들어주라.
음. 머리가 괜찮은지 모르겠네. 예, 제 카메라는 제가 액정을 볼 수가 없어요. 캠핑 나오는 날은 파마 머리라서 이렇게 뭘 바르고 나오는데 바른 상태에서 하룻밤 딱 자잖아요. 그럼 아침에 머리가 이렇게 산발이 된단 말이야. 참 고민이에요. 이것도 겨울에나 이렇게 하지, 봄 여름에 침, 치, 텐트 안에서 이거 하고 있으면 땀, 땀에 쩔어가지고 그때는 영상 또 어떻게 찍을라나 몰라. 어. 가야 할 때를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 이게 운일암반일암 캠핑장은 약간 이래요. 돌풍이 불어, 돌풍이 갑자기. 그러니까 여기 오시는 분들은 내가 텐트 칠 때 바람이 안 분다 하더라도 꼭 팩을 먼저 받고 시작하세요. 와, 근데 시원하다. 침구류 개고 있을 때 부는 바람은 뭐 나쁘진 않지. 어? 바람이 한바탕 부는 바람에 폴대를 다 뺐는데 또 영상을 안 찍었네. 이연병하고. 뭔가 잘못돼 가고 있는 것 같다.
갑자기 우리 자리에 다른 사람이 오는 바람에 급하게 자리 옮겨서 찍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에도 발이 얼 것 같아. 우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럼 다음 영상 때 뵐게요. 안녕! 드론도 안녕!
어딨어, 드론?
드론 어디냐? 저기 있다.
아, 저기 있구나.
어, 추워! 아우. 마지막은 남겨놔야지. 그럼 진짜 끄겠습니다. 안녕.